자, 일주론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58번째 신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그 일주들이 거의 다 이제 간여지동 일주가 좀 많은데요. 신유는 뭐 다 아시니까 천간도 금이고 지지도 금에 간여지동을 이룬 건데, 이렇게 천간을 내리면 유가 되는 거고, 지지를 올리면 신, 경, 신의 구조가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풀어놓고 보면 상당히 금으로만 딱 뭉쳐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순수해요, 일단은. 이게 이제 무슨 의미가 있냐면, 이렇게 이제 갑을병정 무기 경신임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 수뢰가 만나가지고 60간지 세트를 만들어내는데, 이렇게 이제 신은 사유축에 이렇게 이제 금운동을 하죠. 결실운동, 열매운동, 금운동을 합니다. 근데 이제 4월에서 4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생지가 되고 왕지가 되고 이렇게 이제 묘지가 돼서 사유축 운동이 운동성을 마치게 돼 있는데, 어떻게 보면 나도 내가 결실이고 완성이고 씨고 이렇잖아요, 그죠? 전 시간에 배웠던 경신은 열매인 거예요, 그죠? 열매에서 일단 이렇게 땅에 떨어진 겁니다, 그죠? 열매까지가 완숙 과정을 익는 과정이 있었다라고 하면 이렇게 딱 땅에 떨어져서, 이렇게 해자로 넘어갈 때 6월에서 지지 땅에서는 6월에서 이렇게 술중에 어떻습니까? 신금하고 정화해, 이런 상태로 이 술중에 신금으로 땅속에 이렇게 저장돼야 돼요. 어? 종자라는 것이 이렇게 저장되고 보호받아야 그 다음에 축을 거쳐서 인으로 다시 이렇게 그 어떤 생명의 에너지, 싹을 좀 틔울 수 있는 그런 구조인 거죠. 그래서 나도 내가 그 사유축 운동, 그러니까 나도 내가 그 결과물인 신금인 거고, 지지도 사유축 운동에 금운동을 하는데, 이러한 동태들이 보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나의 금하고 또 다른 금들하고의 이런 어떤 경쟁 관계가 있어요. 경쟁 관계가. 근데 그러면서도 이런 사유축의 왕지하고 딱 연결이 돼서 이 신금의 의미, 의지가 가장 잘 드러나 있는 간지가 되는데, 흔히 간여지동 일주들이 있고 그 중에서도 여러 일주들이 있는데, 이렇게 신유라든지 아니면 을묘라든지 임자라든지 이런 에너지들을 유독이 고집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왜 그런가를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아까 경신도 말씀드렸지만 경신에는 이미 이렇게 타협점이 있어요. 신중의 임수라고 하는. 맞죠? 그리고 보통 생지가 있고 왕지가 있고 묘지가 있는데 왕지는 나는 나다라는 거야. 아, 맞죠? 그 좌우묘의 중심점이라고 하는 거는 전일한 기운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디에 휩쓸려 가려고 하는 에너지가 아니에요. 삼합을 이루더라도 내가 중심이 돼서 그 역할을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응? 응. 그래서 항상 일지의 간여지동 중에서도 좌우묘유를 놓고 있는 에너지들이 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좌우묘를 놨는데 병오 놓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병오 놓잖아요. 이 병오하고 임자는 그래도 병오는 에너지 자체가 허공으로 확 이게 한번 확 타올랐다 사라지는 에너지인 거예요. 약간 용두사미도 강한 거고, 응? 응. 이게 뒤끝이 이렇게 있는 에너지는 아닌 거지. 한번 해대고 말지 계속 자근자근 막 반복해서 되새김질하거나 이런 구조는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왕지 중에서도 임자는 좀 아니지. 임자는, 그렇죠? 임자는 이미 기운이 에너지로 강하게 뭉쳐있는 그런 에너지인 거고. 그래서 요거를 뺀 이 세 일주를 보면 지지가 여긴 사유축하고 해묘미하고 신자진하고 해서 천간의 구조하고 지지의 구조가 어때요? 똑같아요. 에너지 방향성이. 움직이고 변하려고 하는 거에 내가 핵심이 되는 거야, 인간이. 그러니까 고집이 세다라고 하는 거예요. 응? 고집이 세다라고 하는 거예요. 안 바뀐다라는 거지. 네가 바뀌라는 거야. 근데 임수는 그래도 포용력 있고 유연하고 바다를 놓아가지고 품이 좀 있어요. 품이 있어요. 있는데 을묘도 강하고 신유도 강한 성분이지만, 을묘는 그래도 유연성이 있어요. 가다가 바위가 막히면 돌아가고 담장 있으면 넝쿨이 돼서 넘어가고 이런 기질이 있는데 <laughs> 신유는 그냥 난 보석이다 이거야. 나만 비춰달라 이거지. 위아래로 가장 어떻게 보면 60간지 중에서 일간의 정체성이 가장 순수하게 맺혀있는 에너지가 신유예요. 그래서 세상 때에 잘 묻기도 쉽고, 어? 아니 뭔가 이렇게 좀 섞인 기운이 있어야 <laughs> 이렇게 좀 유연하게 융통성 있게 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러기가 좀 어려운 에너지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자오묘유는 특히나 그 도화기운에도 해당이 되죠. 도화기운에. 예, 도화기운에 해당이 되고, 이게 내리면 유유가 우리가 진오유해를 자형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보석으로 완성된 씨앗 시종자로 딱 완성이 됐다라는 거예요. 됐다라는 건데, 예, 이 시종자들끼리 서로 형을 한단 말이지. 예? 예. 그리고 이게 천간에 올라갔더니 이러한 나랑 똑같은 비견도 있고 이러한 겁재도 있고 이래가지고 그 서로 시종자들의 어떤 그 우선권, 우위 이런 거를 좀 다투는 거예요. 응? 응. 나는 이미 완성된 시종자인데 또 지금 시종자를 만들려고 같이 지지에 유로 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옹고집, 시기, 질투, 순수함, 응? 응. 도화기운, 신유를 홍염이라고도 해요. 홍염, 응? 또 위아래 현침, 유의 인성, 유인성, 칼인자 쓰잖아요. 유인성. 응? 응. 그리고 항상 지지 묘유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철새계금, 이런 형상들을 그대로 글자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위아래 글자가 다 이게 도화잖아요. 도화. 그 가을 도화 뭐야? 가을꽃이잖아? 가을 도화. 요즘 한창 그 산책하다 보니까 장미가 이렇게 넝쿨 장미 이렇게 피어 있던데, 장미가 좀 있으면 지겠죠, 그렇죠? 지금 같은 여름의 도화예요. 네, 여름 도화 장미, 봄 도화 매화, 가을 도화 국화, 겨울 도화 동백. <laughs> 동백. 그러니까 이렇게 계절을 대표하는 이러한 그 꽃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추국이 그 자태나 향기가 가장 오래 가지. 맞죠? 한 달 정도 가잖아요. 나머지 꽃들은 뭐 한 열흘에서 보름, 응? 이런 정도 가는데. 그러니까 이미 이러한 보석이면서 현침이면서 칼이면서 위아래 다 칼을 놨잖아요. 그러니까 딱 은장도 물상인 거예요. 소도. 전 시간에 봤던 경신이 큰 대도였다라고 하면 이건 소도가 되는 거죠. 천간지지에 쌍칼을, 소도, 단도를 갖고 있는 일주가 신축하고 신유가 있어요. 응? 그러니까 이 예리한 칼들이, 예, 쓰임은 많이 쓰이죠, 그렇죠? 실생활에 많이 쓰이는 거예요. 근데 이 칼에 또 잘 베이기도 해. 베이기도. 그렇죠? 그런 성향을 이렇게 예리하고 까칠하고 냉정하고, 이런 성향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순수하고. 나는 보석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때 묻지 않고 때를 안 타려고 하는 결벽증 같은 거, 이런 것도 있는 거예요. 있으면서도 이 자체는 삼명통에서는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죠. 이렇게 그 서리를 놓는다 그랬어요. 서리. 예, 서리고 이 유는 이거를 이 절에 무슨 물상이에요? 사종. 응? 사종. 사종의 물상을 놓아가지고 절에 있는 종에 아니면 절간에 가을 서리가 내린 형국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좀 쓸쓸하고 외로움 자체가 들어있어요. 글자가. 경신하고 조금 의미가 좀 다르지만 이 글자도 약간 이렇게 경의 의미는 숙살기운이라고 하면 이건 숙살기운이 더 내밀하게 들어가가지고 서릿발 같은, 우리가 추상 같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찬바람이 쌩쌩 부는. 그러니까 위아래 보석으로 가을 국화를 놓고 홍염을 놓아가지고 얼마나 이쁘겠어요, 그렇죠? 어? 근데 이미 이러한 칼의 인자, 어? 이런 인성의, 유인성의 인자, 이런 자형의 인자, 이런 또 씨앗을 서로 종자의 우월성을 다투려고 하는 인자, 이런 인자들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내면은 외로울 수 있고 고독할 수 있고 그런 성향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도 이렇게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경이라는 거는 화를 만나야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화를 만나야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 신이라는 거는 술 중에 신이 되고 술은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해자축으로 간단 말이에요. 겨울에 가서 보관이 돼야 돼. 그렇죠? 그래서 신금을 궁통해서 임수를 만나는 게 좋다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이건 상관이 돼서 신금이 임수를 생해서 뭐 도세주옥이 되니 충세 발현이 되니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관계성으로 본다라고 하면, 씨앗이 종자가 겨울에 묻히는 거예요. 그 다음 봄을 준비하기 위해서. 근데 그냥만 가면 안 되니까 술 중에 있는 정화도 같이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술 중에 정화하고 해 중에 임목하고 해서 생기를 형성을 하는 거지. 얼어붙지 않도록 시정자가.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가요. 그러니까 이게 신은 수하고 좀 이렇게 친한 성분이고, 경은 화하고 친한 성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경신이 수화를 쓰는 개념하고, 이렇게 그 신유가 수화를 쓰는 개념은 조금 다른 거죠. 수화를 쓰는데 경신은 화 중심으로 쓰는 게 맞고, 왜 계절성이 그렇잖아. 어? 그러니까 신유는 이렇게 이렇게 수기운 형태로. 그래서 이렇게 그 뭔가 천간지지에 강한, 이거를 이제 다른 말로는 그 두 신금이 위아래에 두 신금이 양신이 비수를 놓았다라는 거예요. 비수를. 응? 그래서 이 비수의 날카로운 부분이 그 예봉이 닦여지려면 이러한 해수라든지 임수라든지 이런 것을 만나고, 결국은 오행의 어떤 그 십성의 그 생극으로 보면 이렇게 수가, 그러니까 금이 수를 생하는 이런 구조. 그러면 그게 부드러워지겠죠, 그렇죠? 부드러워지는 그런 구조로 갔을 때 이러한 그 신금의 날카로움이나 이런 불리함이나 이런 것들이 좀 완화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있는데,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상당히 어려울 수 있는 그러한 구조이다. 그래서 이 신유는 이건 이제 작은 돌로도 보거든요. 돌 아니면 이렇게 그 탑에 쌓는 그 탑석 있죠? 이런 걸로도 봐요. 그러니까 이게 이 탑 위에 탑이 놓여 있는 형국이잖아요, 그렇죠? 응? 그리고 이 신하고 유는 이렇게 비수도 되고 현상적으로는 자연에서 가장 완전하게 이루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이 가장 가장 작은 공간에 가장 가치 있는 거를 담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게 삼나무 열매 씨가 요만한데, 요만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가 땅에 떨어져 가지고 자라면 수십 메타까지 자라요. 근데 가장 작은 공간에 담겼어. 요만한, 요게 2캐럿, 3캐럿 돼요? 이건데 이거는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호가를 간단 말이에요. 이게 보석이잖아요. 다이아몬드. 응? 응. 이렇듯이 그 유라고 하는 존재는 물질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인 가치로도 진리의 꼬갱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청정법신이라 그래요. 기독교로 얘기하면 십자가 물상인 거고 이미 신이 십자가를 깔고 있잖아요. 그렇죠? 응? 십자가 위에 섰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 이게 신도 귀신 신자, 번개 신자에서 나온 거고 요 신도 이미 안테나 신자예요. 통전하고 통신하는 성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형이상학에 대한 종교, 명리, 철학, 역학 이런 쪽에 이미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나도 다치고 남도 다칠 수 있는 서릿발 같은 냉기로 다칠 수 있는 그러한 인자를 가지고 있지만 또 나는 자연의 일련의 최종의 결실인 시종자, 소중한 거를 품고 있습니다. 이걸 내가 지킨다는 의미고 다치면 안 된다는 의미고 이거에 대한 어떤 인연이나 그런 쪽에 지향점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거 자체가. 그래서 이렇게 이 글자들의 어떤 그 작용 여하에 따라서 이게 빛으로도 작용할 수도 있고 어떤 진리의 완성체, 소중한 거 이런 걸로도 작용을 할 수가 있다. 있어서 묘한 구조가 이렇게 아까 병은 병신의 병에 정신에 없는 글자잖아요. 없는 글자를 붙여보면 이렇게 욕으로 이렇게 들었는데 여기는 정유가 뭐랍니까? 생을 해요. 병유가 살을 해요. 해가 진 자리에서 달이 뜬다 해요. 해가 진 자리에서 별이 뜬다 해요. 성향에 따라서 여명 같은 경우 관성의 작용력이 아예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응? 아예. 그러니까 이 정유를 붙이면 요거는 사정도 되지만 이렇게 촛불에 기름을 담아서 촛불이 타오르게 하는 그러한 그죠? 촛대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경신은 이게 은색이잖아요, 그죠? 은색이 이거 그냥 이 어떤 제단의 모습인 거예요. 촛대, 그러니까 그냥 은촛대, 은촛대. 네. 은촛대에 촛불이 밝혀졌다.
어렵나? 이건 <laughs> 내가 처음 얘기하는 건데. 그러니까 그런 극단성이 있어요. 은초 때에 장생받는 촛불을 켜가지고 중생을 구제하려고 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이게 속세에 있으면 이놈이 손 타고 저놈이 손 타고. 아니 이쁘잖아요. 홍염에, 예? 추국에, 도화에, 예? 예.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한 그 운명의 극단적인 성향이 많을 수가 있어요. 송중기가 신유일주잖아요. 알다시피. 그런 이미지예요, 신유가.
신부님들이 신유가.
신유, 종교 성향이 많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아까 탑 얘기했는데 탑이 탑 돌 돌 위에 쌓인 거잖아요. 우리 어디 이렇게 등산을 하거나 어디 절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올라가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씩 자기 염원 기도하면서 이렇게 쌓잖아요. 그렇죠? 이건 뭐 제가 만든 말은 아닌데 어디 이제 그 제가 서치를 하다 보니까 이거를 소원 배터리라고 표현했더라고. 신유가 소원 배터리 물상인 거야. 그러니까 예, 그게 종교 물상인 거죠. 다 기도하고 이렇게 예, 뭔가 염원을 하면서 하나하나 쌓아 올린 모습이 신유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또 소원에 대한 것에 성취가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그 에너지가 또 이렇게 방사될 수 있는. 그러니까 이미 이렇게 산사의 서리, 종명고궁, 이러한 청정법신의 이미지, 또 이러한 이렇게 석탑의, 절간의 석탑의 이미지, 이런 형상들이 있습니다. 있어서 그러면서도 이게 가을에 닭이잖아요, 그렇죠? 가을에 닭이고 6월이면 신월에 열매 맺고 6월에 추수하고 술월에 창고에 보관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들판에 먹을 게 많아요. 많아. 간여지동으로 내가 아까 간여지동에 대한 건 전 시간에 충분히 의미 설명을 드렸어요. 역량도 있고 능력도 있고 활동력도 있고 또 먹을 게 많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당대에는 지났을 때에는 이렇게 젊었을 때나 이럴 때는 잘 먹는 성향이 있어요. 있는데 이 닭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먹이를 먹을 때 보면 어떻게 먹냐면 당연히 부리로 이렇게 쪼아서 먹는데 부리로 쫓기 전에 이렇게 모아서 먹는 게 아니라 흩어서 먹어. 흩어서. 그러니까 재물이 모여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 재성 절태를 들잖아요. 여기. 경신일주는 식신이 있어가지고 절태이지만 연결고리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아예 지지로 유유자형이 들고 천간에 어때요? 이렇게 신경, 신으로 들어서 재물을 일생에 축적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도 어쨌든 재물을 축적을 할 때 다른 글자들, 재성은 그대로 다 절대로 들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이러한 촛불 정화라든지 아니면 기토, 기토 예를 들어서 인성이라든지 이런 에너지들은 장생으로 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관인상생이잖아요, 살인상생이잖아요. 그리고 신유도 똑같이 정록을 놓습니다. 안정적인 직장이나 직업명이나 이런 형태로. 그래서 여기는 오히려, 그러니까 사이즈나 스케일은 이렇게 좀 작은 거예요. 잘 자란 거예요. 왜 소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작은 칼. 그렇지만 우리 실생활에 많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칼, 활용도는 더 높은 칼. 그러면서도 많이 쓰니까 많이 좀 다칠 수 있는 칼. 그래서 간여지동의 성향은 그대로 놓을 수도 있고. 근데 끌려오는 글자들의 동태나 성향을 보면 똑같이 여기도 조직이나 직장 생활이나 또 어떤 전문직이나 이런 쪽으로 놓으면 좋다. 그리고 이미 이렇게 지지에 뭐 이렇게 묘라든지 유라든지 미라든지 이런 글자들이 오면 축도 그렇죠. 축도 액성이 있고 그런데 어쨌든 내 몸이 됐건 배우자가 됐건 그 시기에 이러한 어떤 사고수나 이런 질병수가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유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항상 건록은 다른 일주들에 비해서는 기본적인 건강성은 타고났어요. 육체적으로는. 근데 한번 아프면 어떻습니까? 심하게 아프죠. 심하게 아프기 때문에 건강관리도 평소에 이렇게 좀 잘 이렇게 틈틈이 해 나가는 그러한 것이 좀 좋다. 이러면서 특히 이제 경신하고는 달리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제 홍염이라고 하는 걸 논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홍염 일주들이 이제 여러 일주가 있는데 특히 이렇게 임자라든지 신유 같은 경우는 비겁이 그 홍염이 된단 말이에요. 그죠? 비겁이 홍염이 되기 때문에 여기도 어쨌든 내가 비겁이라고 하는 거는 나로 보면 내 육체적인 이런 몸을 놀리거나 이러한 어떤 성향이나 성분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내 어떤 그 육체적인 이런 거를 좀 showing 해가지고 할 수 있는 남의, 왜냐하면 홍염이라고 하는 거는 남의 어떤 주의, 관심, 뭐 어떤 어트랙션 이런 거를 가져가는 거거든요. 도하고는 조금 다르죠, 그렇죠? 근데 뭐 예를 들어서 경술이라고 하면 그게 인성의 홍염인 건데, 예, 그렇죠? 이렇게 또 갑오라고 하면 식상의 홍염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임자, 신유 이런 에너지들은 뭐 무진 이런 에너지들은 비겁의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런 형태를 놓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홍염에다가 도화의 성분이 더.